안녕하세요. 지아 지혜로운 산행 지혜입니다. 제가 오늘은 문경에 왔어요. 주흘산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가려고 하죠. <laughs> 이제 문경새재 이쪽에 무슨 공원 같은 게 지금 잘 조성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너무 좋죠. 그래서 분위기도 되게 좋고 너무 좋네요. 그래서 지금 걸어 올라가고 있고 주흘산 이제 정상을 찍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난 산행 함께 해주세요. 가보겠습니다. 고고! <laughs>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볼 거도 많고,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잔디 이런데. 나 이런 데서 놀고 싶어, 솔직히.
그늘막 해놓고.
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아, 여긴 전동차 길이구나. 나나나나나나.
산 입구는 어디야? 화장에 앉아. 와, 예쁘다, 이 나무 여기 쪽에서 더 예쁘다.
너무 예쁘네. 벚꽃이 완전히 지금 절정이다.
근데 이거 사진 하나 찍을까?
<gasps> 너무 예쁘네. 아, 지금 초입에 문경새재 성곽같이 생긴 곳을 지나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임도길 올라가고 있고요. 임도길 지나면 이제 산길이 나올 것 같아요. 아유, 벌써, 벌써 힘들어. 가보겠습니다. 그러네. 돌길이 많네. 여기 발목 돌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다. 아, 지금 초반에 약간 비탈 있는 경사 돌길 올라왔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조금만 쭉 올라가면 그 다음에는 능선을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좋고 분위기도 좋고, 야, 이거 보세요. 너무 좋잖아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초반 치는 구간인가?
그런가 봐. 생각보다 그렇게 안 치는 것 같아, 근데.
어우, 모르지. 더 올라가면 또 더 치는 데가 나올 수도. 이야, 그래도 경사도가 되게 꽤 있어.
어.
몰라? 갑자기 저렇게 자기가 남이 거 다 찍어주네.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돌길 산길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되게 재미있는데 시원하기도 하고 <laughs> 좋기도 합니다. 이렇게 길이 산길이에요. 저는 그런 데크길이나 그런 거보다는 이런 돌이 많은 길이 좀 더 좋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쪽 위로 유튜버야. <laughs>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계단들도 나와요. 가보겠습니다. 주흘산 정상까지 3.3km 남았고요. 시간으로는 1시간 50분 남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와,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여기. 아, 좋아. 이야, 멋있네. 우와, 여기 절벽이에요. 와, 완전 무섭다. 아, 저 아래쪽에 벚꽃도 있고요. 와, 소나무 멋있다. 이야, 되게 좋아. 나도 이렇게 돌도 있고 산길도 있고. 아, 맞아. 뭔가 내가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좋구만. 따뜻한 봄날에 오니까 더 좋고, 아, 좋은 사람들이랑 오니까 더 좋고, 좋구나.
넘어졌어? 미끄럽지? 미끄럽다니까 언니.
여기 미끄러워.
미끄럽다고 했잖아.
완전 조심해야 돼. 와, 대박. 완전 조심해야 돼. 큰일 난다. 와, 여기 무슨 계곡이 있어요. 계속 계곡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정상까지 1시간 한 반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산길. 아, 좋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여기서 진짜 돗자리 깔고 낮잠 한 잔 딱 때렸으면 좋겠네.
여기에서 옛날엔 삼겹살 더 먹고 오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치, 옛날엔 그랬지.
오늘 삼겹살 먹어야 되겠네? 아니, 그 밖에서 거먹는 그게 너무
너무 좋지. 여기는 진짜 볼 게 너무 많네요, 주흘산. 너무 좋아요. 예쁘다. 와, 이 다리가 왜 이렇게 예뻐? 아,
예쁘다.
주흘산 2.5km 남았습니다. 이렇게 다리가 나오면 큰 나무가 하나 있고, 다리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주흘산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는 길마다 너무 분위기가 좋네요. 정말 트레킹하는 기분? 이렇게 설렁설렁 걸으면서 얘기도 하고 풍경도 즐기고 중간에 계곡도 있고 꽃도 있고 산새도 막 노래를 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와, 최근에 갔던 산 중에서 진짜 너무 좋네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이 딱 오기 좋은 시기인 것 같고 봄에 오면 너무 좋은 산입니다. 주흘산 너무 좋아요. 와, 햇빛이 촥 내리쬐면서 꽃도 피어있고, 와, 나무들도 이렇게 쭉쭉 뻗어있고 바위가 엄청 많네요 여기. 와, 산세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뒤에 여기 바위도 있고 산길도 이렇게 생겨서 너무 좋아요.
술 마셔서 그래. 어제 술 술 마셔서.
아, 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되게 상쾌하고 따뜻한데 바람도 불고 너무 좋습니다.
나도 땡겨 그래서.
기분이가 짱짱짱. <laughs> 가볼게요. 살짝 출출해서 양갱 하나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기에 꽃이 폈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여기 진달래가 군데군데 많이 피고 있어요. 아, 예쁘다. 와, 산길에 이렇게 진달래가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핑크핑크 봄봄봄. 아, 지금 슬렁슬렁 걸어가고 있고요. 지금 아, 꽃이 나왔다. 꽃 진달래 나왔습니다. 이야, <laughs> 너무 예쁘다요. <laughs> 이렇게 약간 능선길처럼 이렇게 평평한 길이 나왔어요. 다들 물 먹으면서 쉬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저도 가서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도상으로 한 400m 정도 남은 것 같고, 계속 이렇게 조금 치고 올라가다가 평평하다가 그런 길이어가지고 꽃 구경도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진도 찍고요. 네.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야, 또 진달래 또 나왔어요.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진달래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약간씩 이제 배가 고파지고 있거든요. 올라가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빨리 정상에 나와야 되는데 가보겠습니다. 와, 쭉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너무 힘드네요. 와, 이렇게 꾸준히 이런 길을 올라갑니다. 지금은 살짝 완만해진 정도고 좀 비탈길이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이제 한 30분 정도만 더 가면 된다고 하거든요. 와, 오늘 햇빛도 되게 쨍쨍하고 바람도 불고 기분은 좋은데 좀 힘들어요. 시원하다. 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
18개 언니 한 층이라 생각해봐. 세면서 가봐야겠다. 몇 층짜리인가 보게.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아, 오빠 먼저 가.
먼저 가. 오빠처럼 생긴 오빠지?
어, 가자.
그렇지.
<laughs> 나한테도 오빠 같아.
초록색 태워야 돼.
계단 지옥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5층밖에 안 된다고? 내가 60층 올랐는데?
<laughs> 여기 방금 봤었던 계단입니다. 이렇게 계단 지옥을 올라가고 있어요. 힘들다. 한 30분 더 가면 된다니까 열심히 가봐야겠습니다. 고고고. 예. 아까부터 계속 지금 계단 올라가고 있는데 이 계단 지옥 진짜 지옥이네요. 계속 계단이에요. 여기가 마지막 깔딱은 아니겠지요. 여기 지나고 나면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일 것 같긴 한데, 와, 저 위에까지 다 계단이에요. 와, 되게 기네요. 근데 길도 예쁘고 분위기도 좋고, 에이, 주흘산 볼 것도 많고 즐길 것도 많고 사진 찍을 스팟도 되게 많아서 마음에 듭니다. 저 앞에 계속 올라가시는 분들 보이고요. 저도 촬영하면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계단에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계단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기분이가 너무 좋고, 상쾌한 바람도 불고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파랑파랑으로 입고 왔거든요. 이렇게 레깅스도 파랑파랑이 이렇게 <laughs> 셀카진가 보이지가 않네. 그리고 장갑도 파랑파랑으로 끼고 왔습니다. 이 장갑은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1,000원짜리. 절대 광고는 아니고 <laughs> 다이소 거 꿀템 중에 하나입니다. 저번에 제가 도봉산 갔을 땐가? 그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주로 다이소 장갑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촘촘히 실리콘도 되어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난간을 잡거나 할 때 착착 붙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렴하니까 잊어버려도 미련도 안 생기고 편하게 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검정이랑 이 색이랑 두 개 샀거든요. 그냥 색깔이 예뻐서 샀는데 봄이라서 오늘 끼고 나왔더니 의상이랑 찰떡으로 어울립니다. <laughs> 그래서 더 좋아요. 오늘은 파랑파랑 스머프 패션. 키는 큰데 <laughs> 스머프 패션입니다. 계속 이렇게 계단 올라가고 있고요. 계단지옥. 힘듭니다. 이렇게 쭉, 쭉 이렇게 이만큼 올라왔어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고! <laughs> 엄청난 계단 지옥이네요. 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땀도 식혀주고 하니까 좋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사과 <laughs> 선전도 하고요. 문경하면 사과죠. 사과가 갑자기 먹고 싶다. 물을 조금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계단이 꽤 깁니다. 그래서 물도 마시고 촬영도 하고 풍경도 즐기고 하면서 가고 있어요. 여기만 지나면 정상이었으면 좋겠다. 다리가 알이 너무 아파요. 주흘산 주봉까지 130m 남았어요. 바로 요 위인 것 같아요. 여기 위쪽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사진 찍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주흘산 주봉 올라왔습니다. 와, 다들 대단수. 고생했어.
예. <laughs> 예.
예쁘다, 예쁘다.
릴스 찍는 거야? <laughs> 나? 뭐야, 뭐야. 이쪽으로 넘어갈까?
예쁘다, 예쁘다.
띠리리.
안 만났는데 여기서 다 만났네.
어디 거? 하나, 둘, 셋. 아! <laughs>
뭔데?
저는 이제 주봉에서 인증 다 했고요. 이제 내려가서 밥 먹을 거예요. <laughs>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밥 먹으러 고고. <laughs> 저는 이제 계단 내려와가지고 다들 모여서 점심을 다 먹었고요. 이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채랑 뭐 이것저것 김밥이랑 해서 많이 먹었더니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이제 살 것 같아요. 아까 너무 배고팠는데. 이제 다시 원점회귀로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아까 시작했던 그쪽으로 내려갈 거고요. 이제 스틱 짚고 이렇게 조심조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만나요. 안녕. <laughs> 아, 근데 계곡 나와서 너무 시원하다. 와.
오빠 얼마큼 내려왔어?
아직 한참 더 가야 될걸? 와, 시원하네. 주흘산 산행 다 마쳤고요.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까 산행 시작했던 이제 벚꽃나무 이쪽 앞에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와, 너무너무 즐기면서 좋은 산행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흘산 다녀왔습니다. <laughs> 재미난 산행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바이. <laughs>